지금 난포에서 지렁이가 네 마리가 나왔습니다. 이거 난포 하나에 내가 현미경을 켜자마자 어, 세 마리가 나와 있었고 마지막 한 마리가 이 안에서 꿈틀거리다가 어, 현미경을 관찰하고 좀 건조한 것 같아 가지고 물로 분무기로 칙칙 뿌려줬더니 바로 나오네. 와, 제, 제, 제. 세상에 이런 일이. 아기 지렁이가 처음에 태어날 때 하얀색이라고 했는데 아니네. 붉은색이네 이미. 지금 한 마리는 어디 뒤로 넘어간 것 같아. 지금 세 마리, 한 마리는 뒤로 넘어갔습니다. 요게 빨간색이 아기 지렁이가 오늘 나왔어요. 요 난포 안에서. 우와, 이런 일이. 이 난포는 어, 지렁이 농장에서 하나를 갖고 온 건데 거기서 나온 거네. 지금 우리 집에 온 지 한 두 주 정도 됐는데 아기가 나온 거네.